여러분 안녕하세요. 쥬쥬쌤이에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산타 할아버지가 들고 다니는 이 선물 보따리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생님은 이번에도 미니 사이즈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4분의 1짜리 미니 색종이를 준비했어요. 자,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뒤집어서 먼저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 펴서 이렇게 세로로 둔 다음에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쪽도 똑같이 짝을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 뾰족한 이 부분들을 조금씩 안쪽으로 접어줍니다. 그리고 뒤집어주세요. 자, 여러분, 이 보따리의 크기가 산타 할아버지 키보다 크면 너무 무거워서 못 가지고 다니시겠죠? 그래서 이쪽 윗부분을 어깨에 맞는 높이로 접어서 이렇게 접어주면 짠! 산타 할아버지의 보따리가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어깨에 끼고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조립을 해주면 완성이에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또 다른 종이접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